받으라는 일 분짜리 영상이랍니다. 한번 봅시다. 예, 화질 좀 올리고요. 에프 십오. <laughs> 아, 에프 십오. 이거는 에프 삼십오죠. 에프 십육. 음. 대구네요. 야, 딱 보면 알아. 어. 음. 아, 저거는 그거 아니야. 저 뭐 타우루스 미사일인가? 어, 이거는 저거 매버릭 아닌가? 매버릭. 딱 매버릭 느낌 나는데. 방금 쏜 거. 아, 이거는 그거 있잖아. 그 뭐 지비유 레이저 유도 폭탄. <laughs> 아, 이제 워 썬더 자꾸 하니까 무장이 뭔지 보인다. 이렇게 밀떡이 만들어지는 건가?
아, 그러네.
밀, 밀떡. <laughs> 이렇게 밀떡이 만들어지나? 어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음. <laughs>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뭐 우리나라 사람들 손재주가 워낙 섬세하니까 파일럿들도 능력이 뭐 거의 저는 전 세계 top class일 거라고 저는 뭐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음. 대한민국 파이팅. 자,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양산까지 가자.